인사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엄청 라방은 오랜만이죠. 저희 지금 온라인 코칭 진행하는 인원들이 각 코치별로 10명으로 제한을 하고 있어요. 왜냐면 10명 이상 혹은 한 12명까지는 괜찮은데 그래도 한 10명 이상 넘어가게 되면은 신경 쓸 일이 너무 많아지면서 어쩔 수 없이 이제 코칭 디테일이 좀 떨어지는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저희 팀포브 코치들이 각 담당하는 코칭 인원은 한 10명으로 제한을 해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저 또한 지금 10명을 limit로 대기자를 발생시키면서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제가 공지를 좀 늦게 드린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관리하는 10명 중에 뭐 한 분은 호주에 계시고 한 분은 제주에 계시고 뭐 김해 이런 식으로 전국에 좀 지방에 계신 분들도 많고, 그리고 수도권에 계신 분들도 뭐 가정 때문에 일요일날 방문을 못하는 경우도 있고 해서 오늘 원래 오시기로 한 인원도 원래 적었는데 지금 한 분이 고속도로 정체 때문에 제 시간에 도착을 못할 것 같다고 하셔서 한 20분 정도 늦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관리하고 오늘 세미나 참석하는 인원 중에 한 9월 말 10월쯤에 시합을 나가시는 분이 있는데, 그분이 대회가 처음이라서 이제 포징에 대한 갈피를 잘 못 잡고 있어서 제가 한 분 도착하시기 전에 한 20분 정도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해당 코칭 인원 포즈를 어느 정도 잡아드리고, 잡아드린 포인트들을 반영을 해서 일주일간 연습하시는 거를 다시 저한테 영상이라든지 사진으로 보내줘서 피드백을 받고 대회까지 계속 수정해 나가는 그런 방식을 취하려고 해요. 그래서 인원 도착하기 전까지 한 20분 정도 이분이 출전하는 게 클래식 피지크거든요. 그래서 클래식 피지크 포징 잡는 방법 어느 정도 각 포인트들만 짚어드리는 그런 시간 진행한 다음에 실기 세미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재환쌤이 원래 지금 저랑 계속 이 카톡으로 영상이라든지 사진 계속 주고받으면서 했던 그런 포징 그대로 한번 보여주시고, 그런 다음에 재환쌤 어떤 게 많이 고민인지 제가 들어보고 수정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수정해드릴 거거든요.
네.
자, 우선 포즈 한번 편하게 한번 잡아보세요. 저 여기서 보기만 할게요. 여기 보면 거울 보이죠?
네.
오케이.
계속 잡아줘야 돼요.
네, 일단 쌤이 편한 대로 한번 잡아보세요. 원래 하던 대로.
아이패드가 막
와이파이 잘 안 터져서 그런가 본데. 차라리 아니, 얘가 와이파이를 원래 잘 못 잡아.
얘가 다 쓰고 있나 봐요.
오케이.
다시 보기 해도 돼요? 다시 보기 해도 돼요? 방송 끝나고? 내용이? 내용 딱히 상관없으시면 다시 보기 올려두고.
그렇게 해도 되고, 어차피 다 녹화 뜬 다음에 풀 영상들은 온라인 코칭 받는 참여 못한 분들 링크 보내줄 거예요.
아,
일부 공개로 해서.
그냥 공개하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우선 코칭 때 제일 고민되거나 잘 안 되는 게 뭐예요?
숨이 너무 차요.
숨이 너무 차요.
<laughs>
오케이. 호흡. 이 선수들 사이에서는 완급 조절이라고도 하고, 완급 조절은 크게 두 가지 케이스가 있어요. 첫 번째는 내가 무대 위에서 내 포즈 구사하고 예를 들어서 뭐 1번에서 2번 넘어가고 2번에서 3번 넘어가는 그런 속도 조절 같은 그런 완급 조절 진행하는 게 있고, 그리고 두 번째 완급 조절은 방금 전에 이제 애로사항이 있는 호흡. 이게 첫 바퀴 때 호흡이 털리면 두 번째 바퀴부터 뭐 소위 말해서 절어요. 우선 클피에서는 2번, 5번, 6번 안 잡는 거 알죠?
네.
이게 근데 대회마다 조금씩 다 달라요. 그래서 어쨌든 지금 첫 대회고 나중에 종목을 어떻게 변경시킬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연습은 1번부터 7번까지 다 진행하시고, 오늘은 막 전체적인 포즈를 어떻게 해야 되고 막 이런 거보다는 각 해당 근육을 표현하는 데 있어서 어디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해야 되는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해부학적인 기준이 명확하게 머릿속에 들어와 있는 상태에서 포즈를 구사를 할 줄 알아야 돼요. 왜 그러냐면, 자, 일단 우리가 항상 이 대퇴부의 전면을 표현을 할 때 어쨌든 뭐 광근이야 어느 정도 힘주면 표현이 되고 이 매스량으로 커버를 칠 수가 있는데, 직근이랑 봉공근 표현을 하는 거는 내가 해부학적인 이 설계도가 머리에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적당히 잘 표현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은 얘네가 전체적으로 그냥 이 상태에서 다리만 뽑으려고 그러면은 지금처럼 잘 안 나와요. 그래서 발이 땅에 박혀있는 상태에서 약간 15도 정도 바깥쪽으로 밀려는 힘 주고, 그렇죠. 땅바닥 긁듯이 주고, 그 상태에서 업라이트 유지한 상태로 골반 전방경사 줘서 대퇴부 전면을 표현을 하는 거죠. 그래서 쌤의 이미지상 머릿속에 들어가 있는 느낌은 얘와 얘의 거리를 이 방향으로 줄여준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두 가지 포인트. 자, 이것만 참고를 해서 일단 대퇴부 전면을 한번 잡아볼 건데, 일단 쌤이 원하는 타이밍에 거울 보고 한번 잡아볼게요.
그렇죠. 빨리빨리 알아듣네. 자, 그리고 방금 전에 이제 잡아드린 두 가지 포인트를 기억을 하면서 또 하나 뭘 기억해야 되냐면, 하다 보면, 자, 일단 전제는 해부학적인 기준이 어떻게 세팅되었는가예요. 그리고 두 번째, 거기에 있어서 두 번째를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린 거고, 그럼 세 번째 뭘 고려해야 되냐면, 이 사람마다 골반의 넓이가 다르니까 당연히 쓰는 너비가 다르겠지만, 무릎이랑 이 골반뼈를 기준으로 이 무릎이 골반뼈에서 지나치게 바깥쪽으로 벌어가는 포지션을 만들어내면 안 돼요. 이해 갔죠?
네.
만약에 내가 사이드 포즈를 할 때 골반을 비틀어서 다리를 바깥쪽으로 벌리고 이 경로라면 괜찮아.
음,
근데 이 경로마저도 이 지금 정지점이 내 기시점의 해부학적인 기시점의 경로에서 벗어난 상태에서 대퇴직근을 표현하려고 그러면 아무리 용 써도 외측광근에만 힘 들어가지 그게 잘 안 된다라는 거죠. 왜? 해부학적인 기준에서 벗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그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아,
특히 짝다리로 짚고 있을 때 내 골반 넓이를 기준으로 해서 이걸 고려한 다음에 앞으로 뻗어나가는 다리의 위치를 설정을 해야지, 얘를 그대로 너무 많이 벌린다거나 아니면 너무 많이 좁혀서 하게 되면 지금 표현이 잘 안 돼요. 동근의 표현이. 그래서 적당한 범위에서 짚어준 상태로 땅을 박아놓은 상태에서 발은 앞으로 깔라고 하는 힘, 그리고 두 번째 골반은
골반 후방경사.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잡아줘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러면 하체만 자 해볼게요. 자, 전면 포즈. 그렇지. 오케이. 다시 릴렉스. 자, 다시 전면 포즈. 그렇지. 어떤 감인지 알겠죠?
아, 네.
이런 식으로 가야 되는 거예요. 오케이? 얘를 봐. 전면 포즈. 숙이지? 이러면 이런 식으로 부하가 따로 뒤쪽 후면, 하지 후면 사슬에 있는 애들이 이제 중력에 대해서 저항하기를 시작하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죠?
네.
자, 그래서 하체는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해야 되고, 그냥 front bicep 한번 잡아볼게요. 오케이. 이런 식으로 잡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예 지금 못 쓰는 거 아니고 충분히 잘 쓰는데 여기서 더 잘 써서 V택을 훨씬 더 많이 강조할 수 있어요. 거기에 대한 키 머슬이 물론 다 같이 협업을 합니다. 하지만 거기에 대해서의 키 머슬은 전거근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우리가 그냥 해부학적인 자세에서 팔을 들어올려게 됐을 때 지금 이 전거근이 할 수 있는 거는 상방회전이랑 후방경사예요. 포즈를 잡았을 때 전체적인 느낌은 제가 손으로 가이드를 잡아드리면 얘가 이 부분으로 이렇게 파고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바깥쪽으로 밀려 들어가면서 위로 돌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이렇게 손을 짚으면 여기에 이렇게 덜렁덜렁 걸리는 게 없죠.
네.
근데 이 힘을 풀어보세요.
네.
그러면 날개뼈 이렇게 툭툭툭 걸리죠.
아,
이게 안 발생되려고 해야 돼요. 이해했죠?
네.
자, 그러면 이제 방금 전에 제가 잡아드린 키 머슬인 우리가 라인업이라든지 전면 포즈 잡을 때 상체에서 키 머슬인 전거근을 어떻게 쓰는지 말씀을 드렸고, 여기에 대해서 머릿속으로 한번 상상을 해본 다음에 똑같이 전면 포즈 구사를 해보는 거예요. 오케이.
이해했죠?
네.
오케이. 이렇게 됐을 때 아까에 비해서 이 V탭이 훨씬 더 살아나는 거고, 뭐 vacuum에 대해서는 제가 카톡으로 전송드렸던 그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vacuum에 일단은 집착을 하지 마시고 지금 방금 전에 잡아드린 상체 포즈 그리고 하체에서 어떻게 구사를 해야 되는지 이거 두 개만 잘 고려하셔서 진행하는 거를 몸에 체화시킬 때까지 다음 주는 이 두 가지 포인트들만 잘 생각을 하셔가지고 저한테 계속 포즈 잡으면서 피드백을 주시면 돼요. 자, 다시 상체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상체 전면 포즈. 그렇죠. 네. 얘만큼 얘도 그렇지. 이런 식으로. 오케이. 그리고 살짝 이렇게 당기고 안녕하세요. 이런 식으로 가요. 오케이. 자, 거의 다 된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이제 알았죠? 하체에서 포인트가 뭔지 상체에서 포인트가 뭔지 이 두 가지 포인트에 대한 기본기만 잘 되면 쌤이 사실상 무대에서 포즈 구사하는데 크게 어렵지 않을 겁니다. 이해했죠? 자, 이제 하체랑 상체 한 번씩만 같이 잡아보고 저희 실기 세미나로 넘어갈게요. 오케이. 자, 선수 전면 포즈. 그렇지. 왼쪽. 오케이. 다시 릴렉스. 자, 다시 전면 포즈. 오케이. 지금 이 이미지를 머릿속에 담아둔 다음에 혼자서 릴렉스, 혼자서 연습할 때도 내가 이 이미지가 안 나오면은 오늘 짚어드린 포인트 중에 뭘 놓치고 있나 계속 체크하면서 저한테 피드백 주시면 돼요.
아, 네.
오케이?
감사합니다.
갈아입고 나오십시오.
<laughs> 네.